안녕하세요, 잭입니다. 오늘은 상대의 고백을 끌어내는 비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누구나 이론과 지식을 말할, 말할 수 있지만 그것을 어떻게 활용하는가 하는 것은 쉬운 문제가 아니죠. 지식과 이론은 어떻게 해석하느냐가 더 중요하고 실전에 어떻게 적용하느냐는 것이 가장 중요한 거죠. 고백을 받아내는 사람들은 정해져 있고 그 비결은 단순합니다. 여러분이 누군가를 소개할 때나 소개를 받을 때 이런 말을 들어본 적이 있을 겁니다. 남자한테 인기 많을 것 같다. 여자 좀 많이 울리고 다녔을 것 같다. 여우 같다. 기생오래비 같다. 라는 말과 순수하고 성실하고 착한 사람이야. 진짜 바른 사람이고 정의로운 사람이야. 라는 식의 말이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성을 보는 관점에서 어떤 사람에게 끌리십니까? 후자가 좋은 사람처럼 들리는 건 맞지만 실제로 그런 사람들은 선택을 잘 못 받죠. 인기는 있을 수 있지만 결국 선택을 받지 못하고 고백을 못 받아요. 도덕적이고 윤리적인 접근은 지금 잠시 내려두고 연애에만 집중하면 남자가 여자를 잘 다루고 여자를 많이 울릴 것 같은 느낌을 주는 사람은 과연 연애를 하는 데 있어서 긍정적인 요소를 가진 사람일까요? 부정적인 요소를 가진 사람일까요? 두말할 필요도 없이 긍정적인 요소를 가진 겁니다. 연애 경험이 적고 여자를 잘 다루지 못하는 남자와 소위 말해 좀 놀아봤고 여자를 울릴 것 같은 남자 중에 어느 쪽이 인기가 있는지 보면 정확하게 답이 나옵니다. 예를 들어서 축구선수가 되려고 코치를 찾을 때 처음 축구를 가르치는 사람과 손흥민 중에 누가 자신을 가르쳐 주기를 원할까요? 아이의 심리적인 문제를 위해 병원을 찾아보는데 처음 진료를 하는 의사가 있고 오은영 박사가 있으면 누구를 원할까요? 입시를 위해 선생님을 알아보는데 초보 선생님과 이비에스 이지영 선생님이 있다면 누구를 원할까요? 우리는 해당 분야에 익숙해져 있는 사람을 신뢰합니다. 익숙하지 않은 사람에게 자신을 맡기려고 하는 사람은 거의 없다고 봐야죠. 연애가 아름답게 흘러갈지 성숙한 연애를 할지는 그 다음 문제입니다. 만나봐야 알 수 있는 것들이 있고 만나기 전에 속이려면 얼마든지 속일 수도 있고요. 깨끗한 이미지를 위해서 나는 남자 잘 몰라요, 순수합니다 라는 태도를 취하면 남자도 부담스러워합니다. 남자가 정직하고 바른 이미지를 너무 구축하면 여자도 부담스러워합니다. 상대가 원하는 사람은, 그러니까 연애로 적합한 사람은 연애를 하는 데 있어서 문제가 없는 사람을 원합니다. 아무나 막 만나는 해픈 이미지를 보이라는 말이 아닙니다. 연애 경험이 많은 것을 어필하는 것은 멍청한 짓이죠. 연애 경험이 많고 적음을 어필하라는 것이 아니라 남녀가 만나 연애를 하는 상황이 익숙하고 연애를 하는 데 있어서 문제가 없다라는 것을 보여야 합니다. 축구 코치랑 의사 그리고 선생님도 해당 분야에 익숙한 사람들이 끌리듯이 남자와 여자가 만나는 데 있어서 사리분별이 안 되고 순수한 숙맥인 사람보다는 얘기도 잘하고 잘 놀고 남자와 여자를 잘 다루는 사람이 끌린다는 거죠. 고상한 척, 단아한 척, 정의로운 척, 조신한 척, 순수한 척, 깨끗한 척이 연애할 때 다 필요가 없습니다. 사람들은 남자와 여자가 서로 만났을 때 잘 어울리고 잘 놀고 그 상황에 익숙한 그 사람을 연애 상대로 원해요. 상대가 나를 가볍게 볼까봐 걱정할 수도 있는데 쓸데없는 걱정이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내가 아무리 진심이라도 연애를 하고 만나봐야 제대로 진심을 보여줄 수 있지, 만나기도 전에 진심은 보여주려고 해도 잘 보여지지 않기 때문에 일단은 만나는데 집중하셔야 합니다. 처음 이미지가 클린하고 퓨어했는데 만나보니까 엉망이야. 그럼 최악이에요. 처음 이미지가 바람둥이 같고 여우 같은데 만나보니까 진국이야. 이게 최고입니다. 내가 진짜 가벼운 사람이 아니라면 나의 어필이 진심이라는 것을 결국 상대도 느끼게 되어 있어요. 조신한 척 순수한 척 깨끗한 척 하는 것이 오히려 더 진심으로 느껴지지 않습니다. 남자와 여자가 만나는 데 있어서 기본은 이성의 특징을 파악해야 합니다. 두 번째는 남자와 여자가 어울려서 노는 상황에 익숙해지도록 자주 참여하셔야 합니다. 처음에는 다 어색합니다. 처음 운전할 때 생각해보면 처음에는 겁나죠. 어색하고 어설프지만 계속 운전을 하다 보면 한 손으로 운전하고 핸드폰도 보면서 운전하잖아요. 운전에 익숙한 놈이 운전해주는 게 안심이 되는 것처럼 남녀 관계에 익숙한 사람을 사람들은 연애 상대로 생각하는 겁니다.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